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두 가지 나왔는데요. 그중 첫 번째 소식을 트럼프 대통령의 성명으로 일단 들어보시겠습니다. 긴급 속보.
와우.
오늘 2016년 클린턴 선거 캠프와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FEC, 연방선거관리위원회에 그들의 법무법인 퍼킨스 코이에 대한 법적 조언 및 서비스 비용 지불이 사실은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대통령, 바로 저를 끌어내리고 파멸시키기 위한 여러 회사들에 대한 고용과 비용 지불이었다는 것을 밝히지 않았다는 이유로 벌금을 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제가 수없이 말했듯이 이제는 완전히 확인된 민주당 전국위원회와 클린턴 선거 캠프가 자금을 댄 사기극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이와 같은 부정부패는 반미국적이고 절대 다시 일어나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저는 어디 가서 제 평판을 되찾는단 말입니까? 그럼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민주당 전국위원회와 클린턴 선거 캠프의 회계 담당자는 총 102만 4,407달러 97센트를 퍼킨스 코이를 통해 퓨전 GPS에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FEC에 따르면 신속한 처리를 위해 그리고 추가 법률 비용 발생을 막기 위해 피신청인은 혐의를 인정하진 않지만 FEC의 조사 결과에 더 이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기로 했다. 사실상 죄를 인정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FEC는 3년 전 이의를 제기한 쿨리지 레이건 재단에 보낸 메모에서 클린턴의 회계 담당자에게 8,000달러 그리고 DNC의 회계 담당자에게 10만 5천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메모는 30일 후에 대중에 공개될 것이라고 합니다. 쿨리지 레이건 재단을 대표해 이의를 제기한 댄 베커 씨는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확실히 타락한 정치인들 중 하나인 클린턴이 부정에 대해 법적으로 책임을 지게 된 첫 사례이다. FEC가 단 한 번만이라도 일을 하게 만들어서 정말 뿌듯하다. 법적으로 책임을 지게 되었다는 게 중요하죠. 다음 일을 위한 기반이 마련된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듀럼 특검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 아닐까요? 두 번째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 제9항소법원은 스테파니 클리포드와의 사건에서 제 손을 들어준 또 하나의 변호사 비용에 대한 판결을 냈습니다. 이번에는 제9항소법원에서 텍사스의 anti-SLAPP 법으로 인해 기각된 항소 소송으로 인해 제게 발생한 비용 24만 5,209달러 67센트를 갚으란 내용입니다. 2주도 안 되었을 것입니다. 제9항소법원은 같은 사건에서 제 손을 들어 1심 법정 비용 29만 2,052달러 33센트를 스테파니 클리포드가 제게 갚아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클리포드 씨는 이 사건으로 제게 총 53만 8,262달러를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1심 법원 변호사 비용 부담 판결에 대한 항소에 든 변호사 비용을 제외하고도 말이죠. 하미드 K. 딜런 변호사와 딜런 러 그룹의 법무팀에 축하를 보냅니다.
이 사건은 클리포드 씨와 그녀의 변호인 마이클 아베나티에게 애초부터 재앙에 불과했습니다. 법정 시간과 자원의 완전한 낭비 그 자체, 그리고 발생할 필요조차 없었던 그녀가 제게 갚아야 할 또 계속 늘어나고 있는 변호사 비용. 특히 제가 수차례 얘기했듯이 저는 그녀와 관계를 갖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싶은 마음조차 전혀 없습니다. 그녀가 아무리 엄청난 상상력을 발휘해도 이루어지지 못할 일이죠. 이건 어제 소식인데요. 굉장한 소식. 공급망 문제를 뚫고 우린 방금 10만 부가 넘는 반짝반짝 빛나는 새 책 Our Journey Together를 받았습니다. 지역 스토어나 45books.com에서 지금 구입하십시오. 제 책도 아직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너무 아까워서 다 보지도 못했어요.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has praised Vladimir Putin as savvy and a genius during Russia's invasion of Ukraine.
제가 듣기로 매우 시청률이 저조한 모닝조와 그의 사이코 아내 미카가 제가 헌터와 조가 모스크바 시장의 부인으로부터 받은 350만 달러가 무슨 명목이었는지 물어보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가짜 뉴스는 또 제가 푸틴을 천재라고 불렀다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저는 전쟁이 시작되기 전 우크라이나 국경에 대한 병력 증강 등의 준비를 천재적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에 매우 유리한 협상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미국과 나토는 러시아가 원하는 모든 것을 들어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극적이게도 푸틴은 선을 넘었습니다. 그는 바이든 정부의 나약한 외교 정책을 틈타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가짜 뉴스는 또 제가 전쟁 중에 푸틴을 천재라고 불렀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전 그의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유감스러운 결정 전에 그의 대단한 협상 태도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침공은 전혀 천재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전 정말 지니어스라고 말했을 때 그 인터뷰를 똑똑히 기억하는데요. 이걸 이렇게까지 비판을 하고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트집을 잡고 누명을 씌우려면 어떤 것이든 찾아낼 수 있잖아요. 제가 정말 답답하네요. 그 외 소식들로는 이방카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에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 100만 개의 식사를 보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다른 소식들은 유튜브 커뮤니티와 텔레그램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이제 조금 있으면 주말입니다. 힘내시고요. 오늘은 전 음악을 좀 들을까 하는데요. 항상 듣지만요. 여행을 준비할 때 들을 좋은 음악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